그치.
그럼 흑이야님부터.
또, 아, 기아부터다.
저부터?
빨리빨리.
대천님, 대천님은 묘지기?
묘지기? 묘지기 확인.
<laughs>
그럼 페페는 심리학자.
심화? 오케이. 하긴. 이것도 여자아이 가자.
응, 기아 선지자.
하긴? 봉봉 나오겠다.
근데 그래도 캐릭터가 뭔가 이렇게 왜 이렇게 조합이 쓰레기 같지?
어, 아, 잠깐만.
<laughs> 왜냐면 구축기가 없어.
게임 꺼졌다, 갑자기.
<laughs>
묘지기 구출기 취급도 안 해주는 거야?
아니, 묘지기밖에 없어.
그러니까 나 아까 나보고 구출 어? 개 잘한다고 뭐 그러더니.
<laughs>
<laughs> 나 게임이 꺼졌어.
<laughs>
혹시 시작했나?
<laughs> 아니
음,
<laughs>
진짜 전체적으로 난장판이네.
<laughs>
이제 시작한다.
아, 들어가지는데 안 깨지겠지? 나 안 들어가서?
응, 안 깨질 듯.
음,
오케이, 우리 절대 안 죽는단 마인드로 가면 돼.
오케이.
무조건 이긴단 마인드.
음.
가자.
무조건 이긴단 말.
감시자가 리퍼고, 짝, 여기가 어디지? 모르겠어요. 건물 아니어서.
심화 어그로 하는데?
아닌데? 아, 맞네.
어, 지금 석상 어그로 누구? 바상 날라가는 거 봤어.
음.
오케이.
묘지기는 지금 작게. 아, 예, 짱미.
나는 2층. 기아님 산책 중.
아니,
나이스.
<laughs>
프로 모자질러
저 작게 갈게요. 부엉이 있어요.
하긴.
구멍이 달래요.
응, 바로 달래요.
왜 이렇게 일찍 말해 벌써.
필요가 없어. 어?
어이구.
어이구.
힘내.
<laughs> 나이스 짝꿍.
나이스. 어이 잘해.
그니까.
음.
벌써 봐달라고?
9초, 9초, 8초, 7초, 6, 5, 4, 3, 2,
<laughs> 어, 바로 봐주면 될 듯?
어,
너무 아쉽다.
<laughs> 고마워.
<laughs>
와, 페페 나갔어.
아니야, 이거 디코 튕긴 것 같은데, 잠시.
아니, 전화 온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아,
가까운 사람 구출 가실 분.
묘지기.
지금 해독이 끝나신 분이 가시면 되겠다.
나 9시인데?
여보세요?
아니, 나 두 번이나 했는데 왜 안 줘?
가야 해, 가야 해.
아니, <laughs> 안 맞을 줄 알았어.
아니, <laughs> 왜 안 줘?
아니, 너무 안전해 보여서. 안전해 보여.
아니, 뭐가 전에.
아, 이거 아웃가 오히려 좋아. 이거 신문사 살잖아.
응.
아, 진짜. 원래 더 안전하게 2층 갈라 한 건데.
미안.
나이스 구출.
부엉이 있어, 부엉이 있어.
나이스.
이제 부엉이 있어.
어, 아직 필요 없어.
어, 잠깐만,
여자아이돌이.
아, 나한테 오네.
여기 집도.
묘지기가 구하러 갑니다.
아까 그 자리.
나이스, 유또님. 3회도곡으로.
<laughs> 나이스. 뭐야, 개잘 버텼잖아.
<laughs>
감자 간다.
그러니까 어디 가지?
페페한테 간다.
야, 너한테 간다.
나한테 오는 것 같은데?
너한테 간다. 페페한테 간다.
페페, 페페? 아, 다시 나한테 갔어.
다시 온다.
아, 하긴.
나이스. 넘고.
T자 돌리러 가야겠다.
오, 쉣.
<clears throat>
진짜.
미안.
답답해. <laughs> 아니.
이거 기자님 탈출 갈 준비해야 될 듯?
T자로 누군가 와주거나 세도길 돌릴 사람.
저 돌리고 있어요.
맞지? 나 그 뭐지? 혼탕 가는 중. 가도 되나?
네, 와도 되는데 그 큰 돌에 페페가 있긴 해요.
확인. 잠시만. 그러면 저 2층 들어갈게요.
근데 견제를 안 당했어. 부엉이 있어요?
확인. 바꿨다.
플래시로 바꾸려나?
어?
아, 저 손절, 저 손절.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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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뭐지?
저으로요?
미안해.
너무 잘해버렸다.
이거
저 손절이요.
나한테 왔다 나한테 왔다.
우리 치료 중? 우리 심학도 왔네?
응.
손절하고 다시 한다.
<laughs> 내가 마지막이다.
열심히로 가요?
여기 석상에서 치료 중.
응?
왔다, 왔다.
아,
유또 바로 그거 할 준비해.
하긴.
아! 일맛 진짜 부엉이요.
부엉이 썼어.
아,
어, 예.
<laughs> 였어.
유또 여기 못 오게 그거 숨겨야 돼.
<laughs>
와, 나 미쳤다. 나 진짜, 나 뭐야? 나 왜 이렇게 잘해?
<laughs> 저 들어요?
유또 어디 갔어? 이거 해달라니까.
나 멀리 갔어. 뭐, 어디 하라고?
이거 밀어달라니까 어디 갔어?
부엉이 맛있다 부엉이 맛있다. 개꿀맛 개꿀맛.
바닥 뺐다. 나 뭐냐? 왜 이렇게 잘해?
이거 몇 퍼야?
여기 몇 퍼야?
나, 나 빠질게,
벌어지면 돼?
90%.
그냥.
아, 하긴.
50%구나.
최대한 이거 해독하면서.
어? 저한테 맞았네.
오케이.
아드가?
좀만 더 하면 아들. 오.
나이스 가서 우리 뭐야? 나 진짜 뭐야?
아, 켜주자.
나 개 잘해.
나이스.
뭐야?
부엉이 하나 있어요?
<laughs>
여자 있더란 거.
이거
열심히로 진짜. 이거 나 위험하니까
난가?
여자애 아닌데?
여자 있더라.
빠져있을게. 기아 좀 떠줘.
대천, 응.
나 억울 아니에요?
나 아니.
여기 온다, 여기 온다, 여기 온다, 여기 온다, 여기 온다.
정문 가요?
어,
지자 어그로요?
지저으로.
하긴.
문 딸 수 있나?
나는 짝지 까는 중.
하긴.
상판자 어그로 중이에요?
하긴.
어?
응.
어이구, 왜 안,
<coughs>
버그일지도.
이거 받아도 되나?
저 들어요? 들고 정문 앞에 앉혀요?
응,
나 일단 중간 대기 중.
응.
응, 응.
삽 두 개 있지 않아?
텔 조심.
하긴.
와 미친 이거 나한테 오고 있다.
이거 짝지 70,
나도 가야 돼?
근데 난 빠졌어. 지금 빠지고 있어.
그래.
짝지 90? 열었다. 아, 아야. 이거 문은 열었거든?
혼자 뛸 수 있겠어 혹시?
내가 가볼게.
응.
어 한번 가봐.
응.
그 조를
일단 구출은 될 듯?
아 이거 되겠나 진짜? 될까?
깔아놔야겠구나.
딱지 따였어요?
네.
응.
어, 제발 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응, 응, 응.
음.
이거 치료하자. 빠져서.
맞아. 그래?
아니, 그냥 이거 따도 되겠다, 이거.
오.
응, 따도 될 것 같아. 부엉이 있어요? 이거 니가, 이거 나 부엉이 먹어지. 부엉이 부활.
와, 미쳤다.
미쳤다 진짜 뭐야?
뭐야.
와,
미쳤다. 나
와 진짜 개
나이스.
나이스.
이거 핑 쓸게.
미쳤어. 나 뭐야? 우리 나가.
어, 우리 나갈 수 있어.
안 돼.
와!
나이스.
어 이거 진짜 뭐야?
<laughs> 개잘해.
<laughs>